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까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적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오늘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도 정보가 넘쳐나고 그리고 소리가 많은 시대입니다. 세상 끊임없이 우리에게 새로운 지식, 새로운 방법, 새로운 가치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지식과 소리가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들려오는 가운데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더 뒤로 밀려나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점점 희귀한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세상 사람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잠시 스쳐 지나가는 지식 정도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어도 그리고 묵상해도 마음 깊이 새기지 못하고 곧바로 세상의 소음 속으로 돌아가 버릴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아멘. 오늘 이 아비와 어미의 말씀, 명령과 법이라고 하는 말씀은 단순한 가정교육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 전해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었습니다. 즉 인생이 흔들려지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재물도 지식도 능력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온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기 위해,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기 위해 영적으로 흐트러진 마음을 다시 붙잡는 시간이 오늘 이 새벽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어떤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든지 그 길로 믿음 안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떠나지 않는 신앙이 복된 신앙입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아멘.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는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떠나지 말라 라고 동시에 두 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읽고 듣는 차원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일상 속에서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지키다라는 이 원어 샤마르라는 말은 보호하다, 보존하다, 경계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의지적으로 붙들고 관리하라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하나님 말씀에 맞추고 삶의 모든 부분을 말씀의 기준 위에 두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사람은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식어집니다. 눈앞의 상황에 쉽게 흔들리죠. 세상의 말과 분위기에 쉽게 휩쓸리기 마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말씀 가운데서 떠나지 말고 말씀을 온전히 지키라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한 번 결단했다고 그냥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떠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매일의 선택, 매일의 기도, 매일의 경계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어느새 우리의 감정과 세상 기준에 따라 움직이고 결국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시간은 바로 그 경계의 시간을 회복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하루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중심을 잡고 방향을 정확하게 선택하고, 그리고 이후에 첫, 하루의 첫 선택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기준이 아닌 말씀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는 시간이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떠나지 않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지키는 사람은 죄의 유혹 앞에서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을 잡아주시기 때문이죠. 오늘 이 새벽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떠나지 않는 신앙의 소유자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의 중심에 놓을 때 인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아멘. 오늘 본문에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등불은 등경 위에 두어야지 온 그 방안을 환하게 비추게 됩니다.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그 등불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빛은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기, 몰아내야 되기 때문에 어둠을 몰아내는 곳에 빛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삶의 가장 깊은 곳과 가장 눈에 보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드러내고 붙들고 살아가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라는 말씀은 우리의 사고방식, 판단 기준, 우리의 성품에 영향을 미치는 단계까지 말씀이 중심을 잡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한 번 읽었다고 해서 우리 가운데 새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말씀을 붙드는 기도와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훈련이 우리 가운데 뿌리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목에 매라 라는 말씀은 우리의 삶의 표지판처럼 보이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은 중요한 것을 목에 걸어 늘 눈에 띄게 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그 가치가 우리의 삶의 행위와 선택을 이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즉 말씀이 목에 있다라는 것은 말씀이 우리의 행동의 기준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외적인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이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만 있으면, 우리 마음에만 있으면 우리 자신만 변하지만 말씀이 삶으로 실천되어지고 드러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즉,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말씀의 흔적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여러분, 많은 언어로 성경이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그 성경이 번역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죠. 혼자만 읽는 성경이었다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읽는 사람만 변화되었겠죠. 그러나 그 성경이 여러 언어로 번역이 되어지고 또한 읽지 못했던 사람들이 성경을 읽게 되었을 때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의 변화 없이 목에만 걸려있으면 외식이 되지만 마음의 변화와 그리고 목에 거는 외부의 모습이 다 똑같이 변화되어지게 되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는 모습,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습 속에 날마다 믿음으로 이 모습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말씀의 기준을 가진 삶, 사람은 삶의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붙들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 동행하는 인생은 인도와 보호와 깨달음을 얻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의 여러 갈림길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이나 그리고 상황에 따라 흔들리기 쉽습니다. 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 순간 하나님이 어떤 길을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은 등불과 빛과 생명의 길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단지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죄의 유혹으로부터, 잘못된 선택으로부터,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울타리의 보호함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사람, 삶으로 드러나는 사람은 길을 갈 때도 그리고 누울 때도 깨어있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삶을 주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텍스트가 아니라 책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영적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스피커입니다. 결국 말씀이 동행하는 사람은 인생에서 헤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가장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아, 그냥 주일날 가서 말씀 한번 들으면 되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은 우리 삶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아니하면 살아갈 수 없듯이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결국은 마지막 순간에 사망의 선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우리 모두 다 믿음으로 결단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귀한 삶 온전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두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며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바로 이 믿음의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도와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 날마다 날마다 부흥되어지고 주님의 영광 드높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승강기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게 모든 공사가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능력 아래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특별히 재정적으로 모두 다 채워지게 하시고 온전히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공사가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영혼과 아버지 하나님.